잠에서 깨는 방식이 발기, 정력, 심지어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맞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욕 감퇴나 발기부전은 약물로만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다릅니다. 남성의 몸은 자연적인 자극에 의해 움직입니다. 적절한 시간에 제대로 하는 간단한 아침 스트레칭은 성호르몬을 활성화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성생활 건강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저는 의사로서 많은 남성들이 피로, 발기부전, 낙담, 성욕 감퇴를 호소하는 것을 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아침에 삼 분만 투자하면 바뀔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비결은 아침 일찍 몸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뇌에 일할 시간이다 라는 강력한 메시지가 전달됩니다. 이렇게 하면 남성 호르몬이 활성화되고 정력이 되살아납니다. 그리고 발기가 다시 시작됩니다. 성욕도 돌아오고 자신감도 회복됩니다. 계속하기 전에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세요. 저희 목표는 구독자 천 명 달성이며 여러분의 도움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내 남성성을 되찾고 싶어. 유튜브에서 이 영상을 다른 남성분들께도 전달하려면 최소 백 개의 댓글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성욕 감토에 발기력 약화, 심지어 지구력 저하를 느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에는 명확한 원인이 있습니다. 남성 호르몬, 특히 테스토스테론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사십 세가 넘으면 이러한 감소가 더욱 두드러집니다. 그리고 가장 심각한 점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를 정상적인 현상으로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꼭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성욕, 발기, 에너지, 심지어 남성으로서의 자존감까지 조절하는 호르몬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이 낮으면 모든 것이 더 어려워집니다. 성욕이 사라지고 발기가 약해지고 활력이 사라집니다. 하지만 아침 스트레칭과 같은 적절한 자극을 통해 신체에 신호를 보내 본래의 모습, 즉 진정한 남성의 정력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거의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지만 모든 것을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 바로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눈을 뜨는 순간 우리 몸은 섬세한 단계에 돌입합니다. 바로 이 순간 테스토스테론 수치도 높아야 합니다. 하지만 천천히 깨어나거나 눕거나 몸을 뒤집거나 휴대폰을 들거나 몸을 움직이지 않고 일어나면 그 기회를 잃게 됩니다. 몸은 적절한 자극을 받지 못하고 성호르몬 하루를 우울하게 시작하세요. 이는 당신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리비도 이의 확고함 속에서 발기, 심지어 정신적 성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마치 당신의 몸에 명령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침 스트레칭이 운동은 정확히 이렇게 작동합니다. 혈액순환을 활성화하고 뇌를 자극하며 호르몬 체계에 일어나서 일하라 라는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혈류를 개선하고 근육을 따뜻하게 하며 타고난 활력. 매일 이 간단한 습관을 채택하는 남성은 더 많은 에너지, 더 많은 욕망, 심지어는 삶의 질이 향상을 보고합니다. 아침 발기 작은 습관이지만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에 영향을 미칩니다. 성, 건강, 또 이제 일찍 움직이는 것의 중요성을 이해했으므로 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침 스트레칭 생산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남성 호르몬, 주로 테스토스테론, 특히 다리, 등, 엉덩이와 같은 부위를 스트레칭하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호르몬 분비가 많은 부위가 자극됩니다. 이는 신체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리비도, 품질에서 발기 그리고 당신의 전반적인 에너지에서도요. 또한 스트레칭은 중추신경계를 활성화하고 뇌에 더 많은 신호를 보내도록 합니다. 엔돌핀 그리고 도파민은 쾌락, 기질, 그리고 활력과 관련된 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그 결과 당신은 더 큰 자신감, 더 큰 집중력, 그리고 더 큰 성공 가능성을 가지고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발적인 발기 하루 종일 좀 더 기억하세요. 우리 몸은 움직임을 생명, 힘, 그리고 반응의 신호로 이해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에너지 생성을 다시 시작하는 데 필요한 것입니다. 테스토스테론 천연. 만약 당신이 남자이고 그 활력을 잃었다고 느낀다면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삼 분에서 오 분 동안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무료이고 자연스러우며 건강에도 매우 좋습니다. 남성 성 건강 중요성을 깨닫는 남자는 거의 없습니다. 아침 스트레칭 중 호흡하지만 이 세부 사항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스트레칭을 하고 깊고 의식적으로 호흡하면 몸을 진정시키고 기분을 개선하는 신경계가 활성화됩니다. 혈액 순환, 특히 다음과 관련된 지역에서 발기 기능. 산소가 공급된 혈액이 더 잘 흐르기 시작하고 이는 직접적으로 생산을 자극합니다. 테스토스테론 그리고 당신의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더 단단하고 자연스러운 발기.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면서 움직이는 것은 조직에 산소를 공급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호르몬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간단한 과정이지만 허리 통증을 느끼는 사람에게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리비도 drops 또는 성적 건강이 양호하다는 것을 나타내는 아침 발기 없이 깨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움직임과 좋은 호흡을 결합하면 신체가 자신의 신체를 다시 제어할 준비가 되었다는 것을 알리는 것입니다. 성적 능력. 이 연습은 쉽고 무료이며 자연스럽고 효과는 며칠 만에 나타납니다. 즉, 기분이 좋아지고 자신감이 높아지며 당신의 행동이 명확해진다는 신호입니다. 남성의 활력 살아있고 건강합니다. 자존심 있는 남자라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간단하고 효과적인 루틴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는 좋은 운동 순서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침 스트레칭. 특별한 것은 필요 없고 헬스장도 필요 없어요. 작은 공간과 하루 중 아홉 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자, 테스토스테론. 천연 개선하다 음경 순환 그리고 당신의 몸에 올바른 메시지를 보내세요. 이제 남성적 힘을 깨울 시간입니다. 로 시작하세요. 팔을 들어 올리다 심호흡을 하고 몸 전체를 위로 쭉 뻗으세요. 이렇게 하면 척추가 길어지고 가슴이 열려 산소가 더 쉽게 공급됩니다. 그런 다음 측면 경사 좌우 번갈아 가며 복부와 허리를 활성화합니다. 이 부위들은 코어 근력과 골반 부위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런 다음 엉덩이와 사타구니 스트레칭. 다리를 살짝 벌리고 무릎을 구부리면 생식기 부위의 긴장을 푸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좋은 것을 포함하십시오. 다리 스트레칭 허벅지 뒤쪽에 집중하여 마무리합니다. 몸통 회전 복부를 활성화하고 혈류를 개선합니다. 이 시퀀스는 근육을 깨우고 활성화합니다. 성호르몬, 기분을 개선하고 이상적인 내부 환경을 조성합니다. 발기가 확실히 돌아온다. 그리고 당신의 리비도 자연스럽게 수바 약물 치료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키고 싶은 남자 발기 기능 당신은 한 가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좋은 것 없이는 순환, 발기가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음경은 혈관이 매우 발달된 기관으로 혈류에 전적으로 의존합니다. 그리고 이 경로에 방해가 되는 요소, 예를 들어 좌식 생활, 스트레스, 불규칙한 식습관, 운동 부족 등은 음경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성적 능력, 그, 그만큼 아침 스트레칭 규칙적으로 하면 바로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심혈관계를 자극하고 혈관을 확장하며 체내 산소 공급을 증가시킵니다. 그 결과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합니다. 음경 부위를 포함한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그리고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성관계를 더 원활히 할 수 있다고 느낍니다. 자발적인 발기 더 엄격하고 통제력이 강해졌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자신의 삶을 잃었다고 불평합니다.
아침 발기 나이가 들면서 정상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는 신체가 호르몬 생성을 약화시키고 혈류량을 감소시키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움직임과 호흡을 통해 일찍 몸을 활성화하면 신체 시스템에 자연스러운 활력을 불어넣는 것이며 이는 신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남성의 활력, 더 많은 남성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다음과 같은 영향입니다. 아침 스트레칭 훨씬 넘어선다. 발기 그리고 테스토스테론. 우리는 당신의 마음, 당신의 성향, 그리고 심지어 당신이 남자로서 자신을 보는 방식에도 영향을 미치는 변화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마음을 활성화하는 습관을 들일 때 순환 자세를 개선하고 깨어나게 합니다. 남성 호르몬 또한 강화하고 있습니다. 자존감 또는 하루를 시작할 때 자신을 위해 무언가를 한다는 느낌은 당신의 에너지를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더 적극적으로, 더 현재에 집중하며 더 집중된 마음을 갖게 됩니다. 이는 당신의 일, 인간 관계, 심지어 어려움에 맞서는 방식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작은 변화, 예를 들어 더 단단한 발기, 가장 끊임없는 욕망 또는 집중력이 더 쉬워지고 자신감이 다시 생깁니다. 그리고 정력 잠자고 있는 것처럼 보였던 것이 다시 내부에서 자라기 시작합니다. 남성의 몸은 지속적인 자극에 매우 잘 반응합니다. 그리고 주의를 기울여 관리하면 그 결과는 빠르게 나타납니다. 리비도 더 많은 활력, 더 많은 에너지. 모든 것은 당신에게서 시작되며 간단한 결정 하나로 모든 것이 나아집니다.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하세요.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저희는 구독자 천이십 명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여러분의 응원이 정말 중요합니다. 또한 아래에 좋아요와 계속할게요 라는 댓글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도움은 유튜브에서 이 영상을 통해 활력을 되찾고 싶은 더 많은 남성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많은 환자들이 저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아침 스트레칭 효과가 나타나려면 얼마나 걸리나요? 솔직하게 답합니다. 얼마나 오래 지속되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하지만 다행인 것은 남성의 몸은 적절한 자극을 받으면 빠르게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며칠 안에 더 많은 에너지, 더 맑은 정신, 심지어는 다시 활력을 되찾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아침 발기. 매일 이 주간 연습하면 많은 남성이 증가한다고 보고합니다. 리비도 그리고 자신의 몸을 더 잘 통제할 수 있다는 느낌. 그리고 삼십 일 동안 탄탄하게 관리하면 테스토스테론 천연, 유통 중 미성적 능력 걷는 방식과 자신을 표현하는 방식에서도 눈에 띄게 나타납니다. 비결은 바로 규율입니다. 삶을 완전히 바꾸는 데는 하루 세 분에서 오 분이 걸립니다.
성 건강 노력 없이 빠른 결과를 원하는 사람들은 종종 헛된 약속에 속아 넘어갑니다. 하지만 자신의 몸에 헌신하는 사람들은 실질적이고 지속적인 결과를 거둡니다. 당신은 여기까지 왔고 그것은 당신이 당신의 목표에 헌신하고 있다는 것을 이미 보여줍니다. 성 건강, 그것과 함께 남자로서의 힘 그리고 자연스럽게 자신의 것이 되는 것을 회복하고자 하는 욕망과 함께 남성성의 힘. 몇 분 동안 마법의 공식은 없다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하지만 간단하고 무료이며 강력한 도구가 있습니다. 바로 아침 스트레칭. 진지하게 받아들이면 모든 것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에너지가 없고 우울함을 느끼는데 지쳤을 것입니다. 약한 성교 그리고 당신의 몸이 더 이상 예전 같지 않다는 느낌. 그리고 괜찮아요. 하지만 지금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악의 선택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지금 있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내일 일어나 천천히 스트레칭하고 심호흡을 하고 몸을 존중하며 돌볼 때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느껴보세요. 그것은 단지 희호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발기, 그것에 관한 것입니다. 신뢰하다 다시 살아있고 유용하고 사랑받는다는 느낌에 대해. 남성의 몸은 지능적인 기계입니다. 그저 올바른 명령만 있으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에너지와 존재감을 잘 관리하세요. 당신의 활력이 고마워할 거예요.